첫 번째 경기 멜버른시티 대 부리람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멜버른시티는 이 연패에 빠지며 아시아 무대의 벽을 실감하고 있다. 호주 리그에서는 나쁘지 않은 경기력을 보이지만 아시아 무대에서는 공격 템포가 둔해지고 있다. 특히 주전 공격수 매튜 레키와 뉴엔아이젠, 쿠엔 등 주요 자원들의 이탈이 뼈아프다. 공격 루트가 제이미 맥클라렌 한 명에게 집중되면서 전술의 단조로움이 노출되고 있다. 홈에서는 전방 압박을 강화하겠지만 결정력 부족이 여전히 발목을 잡을 수 있다. 팀의 수비 밸런스는 유지되고 있으나 중원 빌드업이 느려 전환 속도가 떨어진다. 결국 빠른 득점을 만들지 못하면 조급함이 경기 전체를 무겁게 만들 가능성이 있다. 태국의 절대 강자 부리람은 일 승 일 패로 무난한 출발을 했다. 조호르를 잡으며 경쟁력을 입증했지만 서울전 완패는 수비 조직력의 약점을 드러냈다. 나루바딘과 위라왓 등 수비 핵심들의 결장으로 라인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래도 티라톤 분마탄의 리더십과 수파낫, 무에안타의 스피드 있는 역습은 여전히 위협적이다. 공수 전환이 빠르고 세트피스 상황에서 강한 집중력을 보이는 것도 장점이다. 원정에서는 수비적으로 내려서며 실리적으로 접근할 가능성이 크다. 멜버른의 공세를 받아내며 역습 한 방을 노리는 운영이 될 것이다. 멜버른은 홈에서 점유율을 쥐려 하겠지만 부리람의 빠른 역습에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결정력 부재와 주전 이탈이 멜버른의 공격 리듬을 무겁게 만들고 있다. 반면 부리람은 짜임새 있는 역습과 세트피스로 실리적인 접근을 할 것이다. 두 팀 모두 부상자가 많고 경기 템포가 불안정해 쉽게 흐름을 잡기 어렵다. 결국 이 경기는 서로의 약점이 부딪히며 무승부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다. 두 번째 경기 청둥룽청 대 조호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서정원 감독의 청두는 홈에서 무패를 달리며 자신감을 쌓고 있다. 울산 원정 패배 후 강원을 상대로 일 영 승리를 거두며 안정감을 되찾았다. 브라질 듀오 펠리페 실바와 호물로의 연계가 팀 공격의 중심이다. 짠물 수비와 탄탄한 라인 유지가 인상적이며 역습 완성도도 높다. 중국 슈퍼리그에서도 상위권을 유지하며 경기 감각이 살아있다. 홈에서의 강한 에너지와 관중 응원이 선수들의 집중력을 끌어올린다. 부상 변수는 적고 세트피스 대응에서도 안정감을 보인다. 남방의 호랑이 조호르는 말레이시아 내에서는 압도적이지만 대륙 무대에서는 고전 중이다. 일 무 일 패의 출발 속에 득점력 저하와 중원 싸움의 불안정이 드러났다. 로케 메사와 롬바르도의 부상으로 공격 템포가 끊기며 볼 전개가 느려졌다. 테토 마르틴의 컨디션 저하도 아쉬운 요소다. 다만 베르손의 골 감각이 여전히 위협적이며 역습의 핵심 역할을 맡고 있다. 조호르는 원정에서 수비적으로 접근하며 기회를 기다릴 가능성이 크다. 그러나 주축 자원의 공백은 끝내 경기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다. 청두는 홈에서 강한 압박과 짠물 수비로 상대를 묶을 것이다. 호물로와 펠리페의 연계는 이번에도 득점 루트를 만들어낼 가능성이 높다. 조호르는 원정에서 실리적으로 버티려 하지만 부상 누적이 발목을 잡는다. 체력적 열세 속에서 중국 원정의 환경을 극복하기 어렵다. 결국 안정된 전력을 갖춘 청두 룽청이 홈에서 승점을 챙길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경기 울산현대 대 산프레체 히로시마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울산은 아시아 무대에서는 아직 패배가 없지만 리그 내에서는 흔들리고 있다.
청두전 승리와 상하이 원정 무승부로 조별리그 초반 흐름은 나쁘지 않다. 다리안 보야니치와 고승범이 중원에서 조율하며 경기 템포를 안정시킨다. 김민준과 아마노준의 돌파는 여전히 위협적이다. 다만 수비 집중력이 경기 후반에 떨어지는 패턴이 반복되고 있다. 감독 교체 여파로 전술 일관성이 부족하다는 점도 불안 요소다. 그래도 홈에서의 응집력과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된다. 히로시마는 전방 압박이 강한 삼 사 이 일 전형으로 높은 완성도를 보인다. 멜버른 시티를 이 영으로 완파하며 초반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스키베 감독 특유의 짜임새 있는 빌드업과 압박 전환이 돋보인다. 야마다와 마츠오가 측면을 넓게 활용하며 공격의 폭을 키운다. 수비에서는 중앙 집중형 구조로 역습 대응도 안정적이다. 체력적 부담이 다소 있지만 조직적인 전환 능력은 리그 최고 수준이다. 최근 원정에서도 실점을 최소화하며 높은 완성도를 유지하고 있다. 울산은 홈의 기세를 살리며 초반부터 주도권을 쥐려 할 것이다. 하지만 히로시마의 촘촘한 압박과 전환 속도가 울산의 리듬을 끊을 가능성이 있다. 두 팀 모두 조직력 중심의 운영이라 한쪽이 쉽게 무너지기 어렵다. 결국 후반부 집중력과 세트피스 한 방이 승부를 가를 수 있다. 울산이 홈의 에너지로 버티며 승점을 나눠 가질 가능성이 크다. 네 번째 경기 상하이 하이강 대 마치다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중국 슈퍼리그의 강호지만 아시아 무대에서는 부진이 길어지고 있다. 비셀 고베전 영 삼 패배는 수비 라인의 문제를 명확히 드러냈다. 우레이와 앙전아오의 부재로 공격 전개가 답답하고 결정력이 떨어진다. 리그에서는 볼 점유율은 높지만 찬스 완성도는 낮다. 이번 경기에서도 홈에서 전진 압박으로 나서겠지만 뒷공간 노출이 우려된다. 세트피스 수비가 불안하고 교체 카드가 단조로운 점도 단점이다. 홈에서 반전의 의지를 보이겠지만 전력 누수는 무겁다. 제이리그의 신흥 강호 마치다는 짠물 수비로 유명하다. 서울 조호르전 모두 실점이 일 골 이하로 안정적이었다. 사 사 이 블록을 유지하며 상대의 볼 소유를 허용하되 찬스는 최소화한다. 역습 시에는 후지타와 올리베이라가 빠르게 연결하며 전환 속도를 높인다. 득점력은 부족하지만 효율적이며 세트피스 한 방이 있다. 체력적인 부담이 적고 조직적인 수비 전환이 돋보인다. 원정에서도 기복이 적은 편이라 안정감이 있다. 상하이는 홈에서 반전이 절실하지만 전력 공백이 너무 크다. 마치다는 수비 집중력을 극대화하며 상하이의 단조로운 공격 루트를 차단할 것이다. 양팀 모두 득점 기회는 제한적일 것으로 보이지만 효율성에서 차이가 난다. 마치다의 짜임새 있는 수비와 역습 한방이 흐름을 바꿀 수 있다. 결국 체력과 조직력에서 앞서는 마치다가 원정에서 승리를 거머쥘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알아흘리 대 나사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유에이이의 강호 샤밥 알아흘리는 일 승 일 무로 안정적인 출발을 보였다. 트락토르와 비긴디 아리티아드를 원정에서 제압하며 흐름을 탔다. 공수 밸런스가 뛰어나며 홈에서 특히 수비 집중력이 높다. 경험 많은 베테랑들이 중심을 잡으며 경기 후반에도 흔들림이 적다. 중앙 미드필더 라인의 탈압박 능력도 리그 상위권 수준이다. 측면 돌파와 cutback 패턴이 다양해 공격 루트도 다채롭다. 홈에서 팬들의 열기에 힘입어 주도적인 전개를 펼칠 가능성이 크다. 나사프는 이 연패로 조별리그 최하위에 머물며 부진하다. 수비 조직력이 완전히 무너졌고 이 경기 칠 실점은 심각한 수준이다.
공격 전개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마무리의 세밀함이 부족하다. 중앙 수비 라인의 커뮤니케이션 문제로 잦은 실수를 보이고 있다. 이번 원정에서도 수비 중심의 실리적인 전술을 선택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공격 전환이 느리고 체력적 부담이 커서 후반 집중력이 떨어진다. 심리적으로 위축된 팀 분위기도 변수다. 샤밥 알 아흘리는 홈에서 여유있게 경기를 운영할 것이다. 나사프의 불안한 수비 구조는 홈팀 공격진의 좋은 먹잇감이 된다. 수비 라인의 안정감 차이가 승부의 핵심 포인트가 될 것이다. 나사프는 역습 한방을 노리겠지만 공격 완성도 부족이 발목을 잡을 전망이다. 결국 홈의 안정감과 짜임새 있는 운영으로 샤밥 알 아흘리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다. 여섯 번째 경기 알힐랄 대 알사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시아의 왕이라 불릴 만큼 막강한 전력을 자랑한다. 나사프 알이티하드를 잇따라 제압하며 일찌감치 조 일 위를 예약했다. 누네스와 마우콩, 마르코스 레오나르도, 후벡 네베스가 구성한 공격 라인은 아시아 최강급이다. 특히 최근 리그 오 영 대승으로 공격 전환과 마무리가 절정의 컨디션을 자랑한다. 팀 밸런스가 완벽하고 세트피스에서도 높은 효율성을 보인다. 홈에서는 초반부터 강한 압박으로 상대를 몰아붙일 가능성이 크다. 공격 루트가 다양해 상대 수비가 방향을 잡기 어렵다. 카타르의 명문이지만 이번 시즌은 답답한 출발이다. 알쇼르타, 샤르자전 모두 일 일 무승부로 이기지 못하며 이 경기째 승리가 없다. 클라우지뉴의 부재로 공격 전개가 단조롭고 마무리 과정의 세밀함이 떨어진다. 아크람 아피프의 개인 능력의 의존도가 높아 전술적 다양성이 부족하다. 펠릭스 산체스 감독은 수비 안정에 집중하고 있으나 실점이 잦다. 이번 원정에서도 수비적으로 내려서며 역습 한 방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하지만 알힐랄의 화력을 막아내기엔 전력 차이가 너무 크다. 전력, 컨디션, 흐름 모두 알힐랄의 일방적 우세가 예상된다. 알사드는 실리적인 운영을 택하겠지만 공격 루트가 지나치게 제한적이다. 누네스와 마우콩의 전방 압박이 초반부터 상대 수비를 흔들 것이다. 중원 싸움에서도 네베스의 장악력이 경기의 방향을 결정할 가능성이 크다. 결국 홈의 압도적인 화력으로 알힐랄이 손쉽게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